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상황과 환경과 필요를 공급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짙어가는 가로수의 단풍을 통해 바쁘고 분주한 삶으로 여유가 없는 마음에 잠시라도 쉼을 얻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치열하게 돌아가는 세상에서 우리의 마음이 조급하고 완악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상 속에서 살지만 세상의 모습을 닮아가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주님의 거룩한 형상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냉정하고 차가운 세상에 주님의 따뜻함을 나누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자신의 안일만을 추구하는 가치가 팽배한 세상에서 이웃을 돌아보며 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분열과 갈등이 팽배한 세상에서 예수님처럼 화목을 추구하는 자로 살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임을 알게 하옵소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며 확장되도록 성령의 권능으로 함께 하옵소서. 주님, 오늘을 살아가기 위해 애쓰고 수고한 성도들을 격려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스스로 책임져야 하는 세상에서 혼자가 아니라 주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심을 알게 하옵소서. 힘들고 지쳐있는 성도들에게 새로운 힘과 소망을 더하여 주옵소서. 사방이 막혀서 어찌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길을 열어 주옵소서. 육체적으로 마음으로 아픈 성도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옵소서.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모든 상황에서도 결코 우리를 놓치지 않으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이 모든 것 위에 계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의 실패와 연약함조차도 사용하셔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을 경험하며 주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오늘의 성공과 실패 모든 것을 살아계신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주권 가운데 있음을 고백하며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 나의 자비로운 주여, 나의 몸과 영혼 주님 은혜로 다 채워주소서. 이 세상 괴로운 걱정 근심 주여 받아주시고 힘든 세상에서 인도하소서.
주께 찬양하라 나의 귀한 친구여, 주 이름 앞에 두 손 모으고 너의 슬픈 세상 눈물, 너의 쌓인 아픔을 십자가 앞에 너 모두 버리고